하위. <laughs> 작다는 게 머리보다 작다는 거였니? 아니 근데 머리보단 크지?
이거 완전 대두의 부.
어, 작다는 거는 이제 커버공의 그 내 머리가 작다.
어, 진.
얼굴 진짜 크다. 헤헤. 어때요? 더 크게 볼 수 있는 왕큰 부키 얼굴 모습. 왕큰인가? 보기 왕 좋다. 어때요? 이게 큰 거에 잘, 자, 자, 잘, 장점이야. 와, 존나 크다. 왕큰인가 왕 귀엽다. 아, 이게 얼굴 큰 거에 또 장점이야. 멀리서도 이제 부키 찾고 싶으면, 와, 어, 저기 뭐, 얼굴이 좀 크고 머리가 좀 큰데?
왕크니까 왕귀여워.
하고 보면, 어, 부키네. 이럴 수 있고. 어?
왕크니까 왕.
더 가까이 오라고? 얼마나 가까이 갈까? 어? 얼마나 가까이 갈까? 얼마나 가까이 갈까요? 얼마나 가까이 갈까요? 와와와와와와. 와와와와와. 냠냠냠냠. 음, 맛있다. 음, 오늘은 이날이 한 입 먹어보.
큰큰큰 크 다.
냠냠냠냠냠. 화면 꽉 차게 있잖아. 아니, 얼마나 꽉 차야 되는데. 꽉 찼잖아. <laughs> 더 커지라고? 아니, 어떻게 더 커져요?
와, 우리 부키 잡티가 없네.
아이씨.
애기 피부셔.
아! <laughs> 아하! 괴물 이렇게 키워서 와와와와와와. 아, 이날이 우마이 와 개커.
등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으라.
와와와와와. 아, 맛있다. 이제 뽀뽀하면 된다고? 돼. 어이씨, 콧물 나왔네. <laughs> 아, 진짜 겁나 크네.
냠.
<coughs>
이게 성수지.